저는 이차함수 그래프 위에 A, B를 평행, X축과 평행하도록 A, B 그려주고 또 A, B, C, D가 사다리꼴이 되도록 C, D를 요 위에 그렸다. C, D가 이비의 에이비의 두 배고 넓이가 십팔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먼저 점 B가 지금 좌표가 나와 있죠? 일, 마이너스 삼인데 A는 그러면은 Y축 대칭이니까 지금 X부호만 바꿔주면 되겠죠? A의 좌표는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다. A 좌표를 알아냈고, 그러면 선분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B의 X좌표에서 A의 X좌표를 빼주면 되니까 이가 되겠죠? 에이비의 길이가 이라는 것은 씨디는 에이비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사가 되겠죠? 그럼 씨디의 길이가 이만큼이 사가 된다. 사가 된다라고 했는데 이 씨디의 길이라는 것은 C의 X좌표에서 D의 X좌표를 빼주면 그것이 사인데 C와 D가 Y축 대칭이죠, 역시. 그러니까 사를 반반 쪼개서 길이가 이, 이만큼 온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C는 X좌표가 이, 얼마, D는 X좌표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이, 얼마가 되겠죠. 그럼 C의 좌표 같은 경우에는 X는 이를 Y는 에이엑스제곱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Y는 A 곱하기 이의 제곱해서 사에이라고 되죠. C가 이, 사에이가 된다. C가 이, 사에이. 그리고 D 같은 경우는 X는 마이너스 이를 Y는 에이엑스제곱에 역시 대입하면 되니까 같은 방법으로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해서 사에이가 된다. Y값은 당연히 같겠죠, 이렇게. 그럼 D도 좌표를 이렇게 대강 찾아줬고, 넓이가 십팔이라고 했는데 이게 넓이 십팔이라는 것은 윗변의 길이가 사, 아랫변의 길이가 이, 여기에다가 높이 h를 곱하고 이분의 일을 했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괄호 계산해보면 이분의 육 곱하기 h가 십팔, 그래서 삼에이치는 십팔, h가 육이라고 할 수 있죠. 높이가 육인 걸 알아냈으니까 이제 상수 a 값을 구할 수 있는데, 높이 h라고 하는 것은 아, C의 y좌표 사에이에서 B의 y좌표 마이너스 삼을 빼준 것이 되겠죠? 이것이 육이다. 그러면 사에이 더하기 삼이 육, 사에이는 삼, 그래서 a가 사분의 삼이라고 나올 수 있는 거죠. 상수 a 값을 구해라. 사분의 삼 해주면 됩니다.